자. 아.
<laughs> 탄식. 땅 꺼지겠다.
엄마 주세요. 주세요. 자, 엄마. 아, 이거 못 눌렀네. 아, 엄마, 간다. 주세요.
엄마, 오늘 우리 집 땅 꺼지겠다.
주세요. 엄마, 자, 간다. 가지고 와. 엄마, 이거. 옳지. 주세요. 자, 엄마.
자기 표정도 같이 찍고 싶다.
엄마. 옳지. 자. 아, 주세요. 옳지. 자, 자, 간다.
옳지.
옳지.
헉, 옳지!
옳지.
우와! 옳지!
자, 다시. 옳지.
옳지! 오!
옳지. 자, 엄마.
우와!
지금 얘가 힘이 들어서 그런데. 자, 엄마, 다시 간다.
근데 벌써 알겠어, 고마?
옳지. 자, 엄마.
옳지!
옳지.
우와!
옳지. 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자, 엄마, 간다. 자, 다시, 엄마, 주세요. 자, 아, 까비. 다시, 엄마. 자, 엄마, 다시. 주세요. 주세요. 자, 간다. 엄마.
<laughs> 던지는 사람이 문제야?
주세요.
받는 개가 문제야?
엄마, 간다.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우우우.
옳지.
아우, 잘하네.
자, 엄마, 다시 간다. 아이고.
아이고.
주세요. 엄마, 다시. 자, 간다.
그래도 잡으려는 의지가 아주.
주세요. 옳지. 자,
어떻게 그게 잡는 건지 알아, 근데?
옳지. 자, 아, 놓쳤네.
아이.
자, 엄마, 다시. 엄마, 다시. 자. 아이고.
<laughs>
그럼 어디로 왔는지 방향 못 잡았지, 너. 자, 엄마, 다시.
너 땅에 떨어져 있는 거 주운 척, 주웠는데 받은 척 했어, 쟤 지금.
엄마, 다시. 자, 쭉 가 있어. 자, 주세요. 엄마, 줘.
엄마, 아빠 마음이 급해. 빨리 부응을 해줘.
엄마, 다시. 엄마, 다시. 자.
고마, 먼저 가 있어. 그거 뜯지 말고.
엄마, 주세요. 일로 가지고. 옳지. 옳지. 주세요. 자. 옳지.
옳지!
옳지. 자, 주세요. 주세요.
내놓으라고.
자. 옳지. 주세요. 주세요. 자, 간다.
옳지!
옳지.
우와!
자, 간다. 얘가 지금, 피곤해가지고, 엄마, 다시.
피곤해, 지금. 놀고 와서.
자.
<laughs>
다시, 주세요. 주세요. 자.
쟤는 지금 이거 뜯고 싶어, 지금.
주세요. 자.
아우, 점프도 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게 넓은 데서 하면은 얘가 진짜 이거 잡는다니까. 엄마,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근데 멀리 던지면 못할 것 같아.
엄마, 주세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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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
야, 숨기지 마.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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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져와. 엄마, 이리 가지고 와.
엄마, 아빠 애타는 소리가 들리니?
가지고 와. 가지고 와. 이리 가지고 와. 엄마, 이리 가지고 와. 이리 가지고 와. 주세요. 이리 가지고 와. 야, 이리 가지고 와.
<laughs>
엄마 주세요.
엄마 가지고 와. 가져와. 이리 와. 주세요.
주세요. 엄마 또 던져줄게, 이렇게.
주세요.
주세요.
<laughs> 잡힐랑 말랑.
엄마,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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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나. 자, 너. 주세요. 엄마, 다시. 다시. 자. 아, 이거 딱 잡았으면 멋있는데. <laughs> 엄마 주세요. 다시. 자, 마지막 한 번만 딱 잡아보자, 엄마. 주세요.
응, 한 번 잡으면 시작.
엄마, 주세요. 딱 한 번 잡으면 다시 줄게.
엄마.
자, 간다.
옳지!
옳지.
예! 간식 내놔라, 아빠.
예. 자, 한 번 더, 한 번.
약속을 안 지키네. 그거 봐, 안 하잖아. 약속 안 지키니까.
자, 한 번 더. 자,
합의사항 이행하라. 엄마가 간식 줄게, 고마.
엄마, 주세요. 마지막 한 번. 딱 멋있게. 마무리하자. 자,
아우, 멋있어라.
엄마, 자, 마지막 한 번. 딱 멋있게.
아이고, 멋있어라.
나, 주세요. 자, 엄마.
<laughs> 아빠가 약속 안 지켜서 그래.
엄마, 진짜 간식 줄게.
거짓말쟁이. 뜯어 없어버려.
안 돼.